여러분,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교도소의 모습, 그거 다 잊어버리셔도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바로 그곳의 진짜 현실, 우리가 전혀 몰랐던 그 숨겨진 세계에 대한 거니까요.
자, 교도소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뭘 잃게 될까요? 아마 대부분 자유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근데 막상 그곳을 겪어본 사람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가 아니에요. 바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입니다. 수감 생활이 딱 시작되자마자 가장 먼저, 그리고 어쩌면 가장 충격적으로 빼앗기는 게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교도소에 딱 발을 들이는 그 순간부터요. 한 사람의 정체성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뭐랄까, 비인간화 과정이 아주 체계적으로 시작됩니다. 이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화장실 윗부분이 투명 아크릴이라 용변을 보면서 방 동료들이랑 눈이 마주칩니다. 와, 정말 이 한마디가 교도소에서 사생활이라는 게 어떻게 그냥 사라져 버리는지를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보여주지 않나요? 가장 기본적인 생리 현상조차 다른 사람들 시선 아래에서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딱 들어가서 처음 24시간 동안 겪게 되는 일들입니다. 우선 내 이름이 사라져요. 대신 번호를 불리게 되고요. 그리고 마약 같은 거 숨겨 들어오는 걸 막는다고 정말 굴욕적일 수 있는 항문 검사까지 포함된 신체 검사를 받습니다. 사회와 나를 이어주던 모든 물건들 싹 다 빼앗기고요. 마지막으로 옷을 갈아입는데 재판을 기다리는 미결수는 황갈색, 형이 확정된 기결수는 파란색 죄수복을 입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교도소 안에서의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요. 완전히 새로운 사회 질서랑 딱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했던 거 있잖아요. 짬밥 순서대로 서열이 정해지는 거요. 근데 그건 이제 진짜 옛날 얘기가 됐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비교표가 진짜 흥미로운데요. 교도소 권력 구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눈에 보여줍니다. 예전에는 왼쪽처럼 짬, 그러니까 누가 더 오래 있었냐, 누가 더 끝발이 있냐, 이게 중요했다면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오른쪽 보세요. 영치금, 바로 돈입니다. 누가 다른 사람들한테 간식을 팍팍 사줄 수 있는지, 누가 돈으로 비싼 변호사를 쓸 수 있는지, 이런 자본의 논리가 새로운 서열을 만드는 거죠.
이 새로운 질서 안에서 수감자들은 크게 두 계급으로 나뉘어요. 바로 범털과 개털입니다. 범털은 말 그대로 호랑이 털처럼 귀한 몸이다 이런 뜻인데 돈 많고 힘 있는 재벌이나 정치인들을 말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뭐 독방을 쓴다거나 하는 특별 대우를 받고요. 반면에 개털은 감이 오시죠? 아무것도 없이 들어온 가난한 수감자들인데 이 범털들을 위해서 온갖 궂은 일을 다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개털의 삶은 어떨까요? 정말 고달픕니다.
잠자리도 서열순이라서 여름엔 냄새나고 겨울엔 제일 추운 화장실 바로 옆자리에서 자야 해요. 방 청소, 쓰레기 분리수거 같은 잡일은 다 이 사람들 몫이고요. 심지어 속옷 한 장, 과자 하나 같은 진짜 기본적인 것들조차 돈 많은 수감자한테 아쉬운 소리 해가면서 얻어야 하는 그런 서러운 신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공식적인 영치금 시스템 말고 그 너머에 아주 독특하고 또 정교하게 돌아가는 교도소만의 지하 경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제를 움직이는 중심에 진짜 의외의 물건이 하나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교도소 안에서 일을 해서 버는 돈이 한 달에 평균 고작 2만 원 정도입니다. 2만 원이요. 공식적인 수입이 이 모양이니까 당연히 뭔가 다른 경제 시스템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 거죠.
게다가 영치금은요, 한 사람당 300만 원까지만 넣을 수 있게 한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죠? 이 한도를 훌쩍 넘는 큰 돈이 오가는 거래나 도박 같은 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그 정답은 놀랍게도 바로 우표입니다. 네, 우리가 편지 보낼 때 쓰는 그 평범한 우표요. 이게 교도소 암시장을 떠받치는 핵심 화폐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 우표가 어떻게 돈이 되냐고요? 그 과정이 아주 체계적이에요. 자, 첫째, 영치금으로 우표를 사거나 밖에서 받아서 일단 확보를 합니다. 둘째, 한 장에 거의 4,000원이나 하는 비싼 등기우표 같은 걸 포커칩처럼 써서 도박판을 벌이는 거예요. 셋째, 물건을 사거나 어떤 서비스를 받을 때도 이 우표로 거래를 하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마지막 돈 세탁 방법인데요. 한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우표를 뭉텅이로 줘요. 그럼 그 우표를 받은 사람의 바깥 지인이 수수료 좀 떼고 현금으로 그 사람 영치금 계좌에 쏴주는 겁니다. 이렇게 영치금 한도를 아주 교묘하게 피해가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번에는 시선을 좀 더 좁혀서 수감자들이 매일매일 부대끼며 살아가는 그 비좁은 방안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런 극한의 환경이 물론 갈등을 만들기도 하지만요. 동시에 정말 상상도 못할 창의력을 만들어내기도 하거든요.
교도소의 과밀 수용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는 이 그래프 하나면 그냥 설명이 끝납니다. 원래 6명이 쓰라고 만든 방에 실제로는 13명에서 많게는 13명까지 같이 생활하는 거예요. 상상이 되세요? 이렇게 좁아터진 공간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빽빽하게 모여 사니까 자리 싸움부터 시작해서 위생 문제, 물건 문제, 갈등이 없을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바로 이런 환경 속에서 수감자들의 생활의 지혜가 폭발합니다. 진짜 기발해요. 도장 찍는 인주랑 연고를 섞어서 볼터치를 만들고요. 형광펜심을 갈아서 아이섀도우로 쓴대요. 휴지심이랑 핫팩으로는 고데기 효과를 내고 죄수복에서 몰래 뽑아낸 실로는 잔털을 제거하고요. 먹는 것도 빠질 수 없죠. 영치금으로 산 음식들을 조합해서 교도소표 버거나 찌개를 만들어 먹고 심지어는 식빵이랑 요구르트를 일주일씩 묵혀서 몰래 술까지 담가 마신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모든 게 통제되고 완전히 고립된 세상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누군가와 소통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생존 수단이자 유일한 감정의 탈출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소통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게 바로 편지예요.
원래 다른 교도소에 있는 수감자끼리는 편지를 주고받는 게 금지되어 있어요. 근데 이들도 아주 머리를 썼습니다. 일종의 편지 중개 시스템을 만든 건데요. 예를 들어 A 교도소에 있는 내가 B 교도소에 있는 누군가에게 편지를 보내고 싶어요. 그럼 일단 C 교도소에 있는 친구한테 부탁을 하는 겁니다. 내 편지를 C로 보내면 그 친구가 받아서 다시 B에 있는 사람한테 보내주는 거죠. 답장도 똑같이 B에서 C로, C에서 다시 A로. 이렇게 중간 다리를 하나 거쳐서 금지 규정을 완벽하게 피해가는 거예요. 정말 치밀하죠.
그런데 이렇게 편지로 맺어진 관계가 때로는 아주 심각한 갈등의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남녀 수감자 사이에 연애 감정이라도 싹 트면 이게 방 안에서 질투와 다툼으로 번지고요. 결국 누군가 교도관한테 이걸 꼰지르는 거죠. 그렇게 되면 관계는 강제로 끝나고 관련자들은 징벌까지 받는 그런 비극으로 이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교도소의 정말 다양한 모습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모든 걸 관통하는 수감자들이 겪는 가장 근본적인 고통은 과연 뭘까요? 그건 바로 내 삶의 아주 사소한 것까지 모든 선택권을 완전히 박탈당한다는 겁니다.
이걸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보고전이라는 시스템이에요. 교도소에서는요, 진짜 아무리 사소한 거 하나를 얻으려고 해도 무조건 이 보고전이라는 서면 요청서를 써서 내고 승인을 기다려야 돼요. 머리가 아파서 진통제 하나가 필요하다? 보고전 쓰세요. 비누가 다 떨어졌다? 보고전 쓰세요. 펜 한 자루가 필요해도 보고전 써야 합니다. 의사를 만나고 싶어도 당연히 보고전을 써야죠. 그냥 말 한마디면 될 일이 전부 다 서류와 기다림의 절차를 거쳐야만 하는 그런 세상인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짐승처럼 살기 싫으면 교도소 가지 마라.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자유를 빼앗긴 삶의 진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너무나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이 일상의 작은 선택권 하나하나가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하네요.